안녕하세요. 포스포츠입니다. 삼월 십이일 일요일 저녁 열한 시 프리미어리그 맨유 대 사우스햄튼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해외 유명 예측 사이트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상했는지 저와 함께 사이트 하나하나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사이트 벳유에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벳유에스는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두 번째 리그레인 살펴보도록 할게요. 리그레인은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세 번째 켈라우 살펴보도록 하시죠. 켈라우는 이 대 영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다음 사이트로 넘어가기 전에 광고 보고 가시죠.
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.
네 번째 구십 미닛 살펴보겠습니다. 구십 미닛은 삼 대 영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다섯 번째 원풋볼 살펴볼게요. 원풋볼은 삼 대 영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마지막 사이트 풋볼 프리딕션 살펴볼게요. 풋볼 프리딕션은 삼 대 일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지금까지 총 여섯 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벳유에스는 맨유승을 예측, 리그레인은 맨유승을 예측, 켈라우는 이 대 영 맨유승을 예측, 구십 미닛은 삼 대 영 맨유승을 예측, 원풋볼은 삼 대 영 맨유승을 예측, 풋볼 프레딕션은 삼 대 일 맨유승을 예측했습니다. 종합적으로 총 여섯 개의 사이트 중 모든 사이트가 맨유의 승을 예측했습니다. 그리고 최근 저희 가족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조만간 주소 공개 예정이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해당 정보보다 더 확실하고 승률 높은 정보가 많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